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빠들의 드림 카이자 럭셔리 패밀리 SUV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인데요. 바로 벤츠에서 나온 GLE 4세대 차량입니다. 벤츠 GLE 4세대 차량은 프리미엄 SUV로서 브랜드의 성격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디자인과 곳곳에 자리 잡은 디테일을 통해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는 모델이죠. 게다가 실내 공간 또한 고급스럽고 기술적인 연출을 더해 탑승자의 만족도를 끌어올렸으며, 이 차량이 왜 패밀리카로 인기가 좋은지를 보여주는 듯한 넓은 실내 공간까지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41%, 금액으로 약 5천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어요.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1인 신조에 용도 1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에 보험 이력조차도 없네요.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건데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벤츠 GLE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찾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찾으시려면요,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SNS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 보시면요, MBC 실화탐사대, SBS 모닝와이드, KBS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MBC 경제매거진, SBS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 다 추천했던 이력이 보입니다. 그 밑에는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이고요. 밑에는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 화물차도 있고요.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고요. 그 밑에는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한마디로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다 증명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어요. 상단에 보시면 여기 있죠, 요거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클릭이 가능합니다. 오늘 차량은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입차 클릭하시고 제조사 벤츠 모델에서 GLE를 찾으셔야 돼요. GLE 4세대 검색하시면 옆에 등급 나오고요. 조금 더 상세히 가고 싶다 하시면 요거 있죠. 상세 검색 열기 여시면 돼요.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어요. 검색해볼까요? 검색하니까 우리 수원에 89대나 나옵니다.
이 중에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클릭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클릭해볼까요? 클릭하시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GLE 클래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고 밑에는 주요 옵션 사항, 밑에부터는 큼지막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GLE 클래스 모르시는 분들은 디자인 보시면 되겠고요. 색상, 외관 컨디션이 어떤지 보시면 돼요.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가죽 컨디션, 핸들, 계기판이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지, 디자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죠? 옵션도 마찬가지예요. 옵션도 쭉 내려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선루프, around view, 헤드업, 그죠? 자세하게 나와 있죠. 통풍 요소 뭐 있는지 없는지. 성능 기록부 보시려면요, 밑으로 끝까지 내리셔야 돼요. 여기서 클릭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정확하게 나와 있죠. 그 밑에는 누유 상태 보실 수가 있고, 성능 기록부를 다 봤다 그러시면요, 좌측 상단 X 있죠? X 요거 나가시고, 다른 차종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이 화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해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뭐 이것도 저것도 나는 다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2019년도에 생산이 되었어요. 검색해보니까 우리 손에 125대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금액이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죠. 오우, 비싼 건 1억도 넘어가네요. 그죠? 요것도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싼 순으로 제가 나열을 하는 이유는 다 있죠. 중고차 구매하실 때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되는데 간혹 보면 있잖아요. 정말 무리해서 그것도 풀할부로 받는 분들이 계세요. 당연히 구매 당시 제가 만류를 하죠. 하지만 이분들은 당장 이 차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무리하게 구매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전비 플러스 여윳돈까지 할부로 때려 넣는 거예요. 자, 살 때는 좋죠. 근데 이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앞날을 볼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그죠? 근데 이분들이 갑자기 사정이 안 좋아졌어. 그래서 이 차량을 팔아야 돼. 근데 팔고 싶어도 못 팝니다. 왠지 아세요? 이분이 이전비 플러스 여윳돈까지 이 캐피탈에 다 넣어서 그래요. 이거 갚으려면요, 최소 500, 1000만 더 갖고 오셔야 돼요. 근데 당장 그 돈은 있냐고요. 지금 먹고 죽을래 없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캐피탈사로 이 차량을 뺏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중고차 구매할 때는 절대 싸지가 않잖아요. 꼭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됩니다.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한 거고요. 자, 싼 데는 그만 이유가 있어요. 요거 뭐 있죠, 요거 100만원, 요 200만원도 안 되는 거. 이거 보고도 아직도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저는 솔직히 너무 답답합니다. 이런 차가 어디 있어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게 또 궁금해서 전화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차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저기 보시면은요, 리스, 렌트 승계예요. 그래서 이런 금액대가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 밑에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4,050만원. 요게 가장 저렴한데 연식 대비 키로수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아무 이유 없이는 절대로 싼 차가 나올 수가 없다.
나한테 그런 기회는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것만 생각하셔도 허위 매물 안 당해요. 솔직히 아직도 허위 매물 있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간혹 댓글에 보면요, 아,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 사고 있는 차, 이거를 엄만호가 소개시켜준다고? 야, 정말 실망인데 이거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반대로 가시면 돼요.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도 동일하거든요. 반대로 가시면 일단 조건부가 좋아요. 연식 좋잖아요, 연식. 그죠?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10,000km도 안 돼요. 이건 2,000km네. 완전 풀옵션에 사고도 없어요. 이렇게 조건부가 붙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금액이 1억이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악플 다시는 분 이거 사시면 되잖아요. AS 다 살아있는데 이거 보고도 악플 단다. 그러면 그 친구는 예전에 저한테 혼났던 그 허위 딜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능력 되면 신차 가셔야죠. 하지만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1억 넘어간 돈을 어떻게 사요, 그죠? 그런 분들은 제가 오늘 골라놓은 차량 중에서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이 우리 선에서 가장 저렴한 차인데 왜 저렴한지 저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저렴한 데는 그만 이유가 있다. 싸고 좋은 매물 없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GLE 300 디젤입니다. 디젤 4매틱 4륜이고 그래도 장점이 있어요. 무사고고 차량 상태 적어놨죠? 특 AA급. <laughs> 와, 완전 좋다고 적어놨습니다. 자, 센터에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오늘 우리 선에서 가장 저렴한 4,050만 원이에요. 진짜 여기까지 만약 키로수 연식 대비 키로 짧고 사고 없으면 저 대번 사가셔야 돼요. 그죠? 하지만 저렴한데 그만 이유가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첫 번째예요. 두 번째를 한번 볼까요? 성능 16만 3천 킬로 달리고 있고 용도이력 없고. 어? 두 번째는 없는데? 저는 사고 있을 줄 알았어요, 솔직히. 근데 사고가 없어요. 이거 없는 거죠. 단순 판금. 중고차에 의미 없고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가 없는 모습 보고 계시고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 새지 않아요. 키로수 많은 거 말고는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외관 컨디션 좋잖아요. 그죠? 회색이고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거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세요. 많이 남아있어요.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도 마찬가지죠. 1열, 2열 가죽 컨디션 좋아요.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센터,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오, 키로수 대비해서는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계기판도 상당히 이쁘고요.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각종 체크불 없고 기어 노브는 칼럼식이죠. 벤츠는 뭐 거의 다 핸들 옆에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뭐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블랙박스에 전동 트렁크, 트렁크 공간 깔끔하죠. 엔진 룸 상태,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너무 좋아요. 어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우리 선에서 가장 쌉니다. 4,050만원. 싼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좋아요. 외관 상태도 너무 좋죠. 타이어 상태 좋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도 안 보이고 성능도 마찬가지. 성능 정말 아쉬운 단순 판금 외에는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데미지 없고 용도일 없어요. 구독자 여러분도 싫어하죠? 미세누유 한 방울 새지 않는 차량. 특 A급이라 적어놓은 이유가 있었네요. 센터에서 관리된 차량. 이 차량이 우리 선사 가장 저렴한 4,050만원입니다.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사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보니까 부담스러운 건 당연한 거예요. 수입차니까, 그죠? 하지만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를 또 선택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른 곳에 가셔서. 이분들이 뭐 성능에서 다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데 사실은 이것 때문에 법적 공방으로 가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이분들이 딱히 도움 받을 곳이 없으니까 저한테 도움 요청해 주시는데요. 정말 죄송하게도 저도 딱히 도움 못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어떡하겠어요. 억울하고 분하니까. 그죠? 작은 돈도 아니고, 그죠? 5천만 이상인데. 그래서 이제 고소를 하시게 되시는데, 이 고소한다고 사실은 끝나는 게 아니죠. 뭐 솔직히 말씀해 드리면 이거 경험자로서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그때부터 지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일단 법이라는 게 1, 2주 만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최소 3개월, 5개월, 1년 이상이고요. 그리고 내가 법에 지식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요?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변호사비도 최소 300, 500, 1000 이상이에요. 아 좋다 이거예요. 이 긴 시간, 이 비싼 변호사비 투자해서 내가 100% 승소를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내가 100% 승소를 했다고 한들 내가 쓴 변호사비, 내가 쓴 차가, 이거를 100% 보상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 사실 뒤늦게 알았을 때 얼마나 화가 나고 짜증나고 억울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해 주시는데요. 아 보세요. 아니 이게 유튜브가 법에서 나라에서 안 된다는 걸 제가 무슨 수로 도움을 드립니까? 물론 이 친구들이 범법행위 저질러서 이 알선 딜러가 그러면 제가 도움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상 딜러들이에요. 그래서 이 피해 당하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야 이제 딜러 잘못 만나다가 중고차 잘못 샀다가 내가 이거 무슨 고생한지 모르겠다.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하고 화가 난다. 이렇게 하나같이 말씀들 하십니다. 제가 그래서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이래서 믿을만 업체가 중요하다. 반대로 만약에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잖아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거, 그것도 추가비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중고차 팔면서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닐까요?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AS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 사란 얘기가 아니죠. 혹시라도 중고차 필요하실 때 저한테 전화 한 통만 주시더라도 최소한 이렇게 머리 아프게 싸울 리는 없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뭐 사고가 있거나 연식 대비 키로수 많거나 이런 걸 배제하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는 어마무시하게 짧은 6만 아래로 갈게요. 아무래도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이 컨디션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릭해 보니까 69대가 나와요. 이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차량이에요. 컨디션 좋은 차량, 연식 대비 키로 짧은 차량. 혹시라도 벤츠 GLE 4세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이 중에서 한 대 골라 가셔도 최소한 본전은 뽑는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1억 1,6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1%, 금액으로 약 5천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어요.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GLE 450 4매틱 4륜이죠. 장점 무사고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41% 감가된 6,799만원. 19년식인데 말도 안 되는 실키로수, 요거 100% 실키로수예요. 제가 보증해 드립니다. 22,000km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볼까요? 22,000km 달리고 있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트렁크 단순 교환 있어요. 뭐 트렁크 의미 없죠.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단순 판금도 없고요. 밑에 누유 보시죠? 한 방울도 찍히지 않았어요. 그죠? 왼쪽에 all 양호로 찍혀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이런 걸 사가셔야 된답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찌그러진 것도 볼 수 없어요. 디자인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GLE. 어우, 너무 좋습니다. 야, 뒤태도 멋있네요. 실내 컨디션도 외관 못지 않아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으니까 완벽한 컨디션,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은은한 ambient까지 들어가 있네요. 핸들 보세요. 깨끗한 거 보세요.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상당히 예쁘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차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100% 실키로수 22,000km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최상급이죠. 그리고 디자인 보세요. 디자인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세련되게 잘 빠졌어요. 은은한 ambient 무드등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사이즈도 너무 크죠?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하이패스, 트렁크 공간 깔끔하죠. 2열 폴딩하게 되면은 적재 공간이 더 확보가 됩니다. Around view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헤드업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어요. 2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전자 파킹까지. 엔진 룸 상태 깔끔하네요. 그죠? 타이어 트레드 새거 아닌가요? 많이 남아있죠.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휠도 어우, 너무 이쁩니다. 휠도. 이 차량의 장점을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어디 하나 빠지지가 않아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사태 잘 나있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1열, 2열 가죽 컨디션 최상급이고요. 핸들도 마찬가지예요. 전자식 계기판이 이쁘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특 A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미디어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크죠. 기어 노브는 칼럼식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깔끔한 거 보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around view, 엔진룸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보시죠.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교환, 트렁크 하나 말고는 교환이 아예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단순 판금, 단순 교환 아예 없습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아요. 100% 실키로수 제가 보증해 드리고요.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41% 감가된 6,799만원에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1억 1,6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5%, 금액으로 약 4,100만원이나 감가돼 있어요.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GLE 450 4매틱 4륜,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5% 감가된 7,500만원 준비를 했어요. 20년식인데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56,000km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볼까요? 56,000km 달리고 있고 당연히 용도 이력 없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보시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아요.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성능상 뭐 단순 판금, 단순 교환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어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보세요. 너무 좋죠. 와, 후면도 정말 깨끗합니다. 실내 가죽 컨디션도 최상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거 브라운이죠, 브라운. 코일 매트도 깔려 있네요. 핸들도 깨끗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차선이 다 들어가 있고 100% 실키로수 56,000km 달리고 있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콘솔 포함해서 정말 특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미디어 사이즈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크죠. 기어 노브는 칼럼식이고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썬루프, 전동 트렁크, 트렁크 보세요. 깔끔하죠. 2열 폴딩하게 되면은 적재 공간 당연히 확보가 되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2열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까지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잘 나옵니다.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휠 상태 너무 좋아요. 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누가 골랐는지 차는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죠? 광상태 보세요. 디자인 보세요. 정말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외관 못지 않아요. 일단 가죽 컨디션 핸들 포함이에요. 정말 깨끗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너무 깨끗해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썬루프, 전동 트렁크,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어요. around view head-up도 있고 엔진 룸 상태, 휠 상태, 타일 상태 정말 최상급입니다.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고 있지 않는 모습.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35% 감가된 7,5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1인 신차 차량이라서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1억 1,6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2%, 금액으로 약 4천만원이나 감가돼 있어요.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GLE 450 4매틱 4륜이죠. 장점 1인 신조고요. 무사고입니다. 성능 올양호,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 20년식에 반자율까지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무선 미러링까지 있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32% 감가된 7,790만원, 20년식인데 키로수 100% 실키로수 32,000km 달리고 있어요. 너무 짧죠? 성능 보겠습니다. 32,000km 달리고 있고 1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본넷 단순 교환입니다. 요거 말고는 교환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아예 없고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아요. 나쁘지 않죠? 외관 컬러 흰색 바디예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있죠? 찌그러진 거 당연히 볼 수가 없고요. 디자인도 정말 이쁩니다. 그죠? 휠 상태 보세요. 너무 깨끗하고요. 휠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죠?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정말 최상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디자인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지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전자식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반자율 되는 겁니다. 반자율 100% 실키로수 32,000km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기어 노브는 칼럼식, 운전 조속 가죽 컨디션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통풍 열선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식 백밀러 당연하죠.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가죽 컨디션은 뭐 사용감 아예 없고요. 핸들 깨끗한 거 보세요. 미디어 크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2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 편의사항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 전동 트렁크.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디자인도 정말 이쁜 것 같고요.
저는 휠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솔직히. 그죠? 휠기스 없죠? 타이어 tread 좋아요. 실내 컨디션도 정말 특 A급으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이거거든요, 이거. 중고차지만 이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정말 가성비 있게 데려가시는 거예요. 옵션도 빵빵하잖아요, 그죠? 헤드업, 선루프, 전동 트렁크 등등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죠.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용도 이력 없고요. 정말 아쉬운 후드 본넷이죠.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단순 판금 아예 없습니다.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는 모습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요게 대박이에요. 1인 신조 성능 올량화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32% 감가된 7,790만원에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늘상 말씀해 드리지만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보험 이력이 없어서 제가 준비한 거예요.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1억 1,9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3%, 금액으로 약 4천만원이나 감가돼 있어요. GLE 클래스 4세대 GLE 450 4매틱이죠. 장점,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어요. 내 차 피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무칠 무빵, 판금도색조차도 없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33% 감가된 7,890만원. 어우, 좋죠. 21년식인데 키로 짧은 거 보세요. 45,000km, 100% 실키로 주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45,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보세요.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이거에 이거. 이런 거를 사가셔야 뒤탈이 없는 거예요. 와, 정말 추천할 만 하잖아요. 그죠? 외관 컬러 보세요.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죠. 디자인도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와, 진짜 제가 사고 싶습니다. 돈만 있으면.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죠. 야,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디자인도 이쁘고요. 1열, 2열 가죽 컨디션 최상급이에요. 핸들도 깨끗하고 반지하도 되는 겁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차선 히터 들어가 있어요. 45,000km, 100% 실키로 쓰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그죠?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미디어 사이즈 보세요. 너무 크죠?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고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전동 트렁크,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죠. 2열 열선 시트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어요. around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핸들 열선 있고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나쁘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퍼펙트해요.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디자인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젊은 분들이 정말 많이 선호하세요. GLE는요. 실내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핸들 포함해서요. 그죠? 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전동 트렁크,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트렁크 공간 포함해서 너무 좋아요. 컨디션 옵션도 빵빵하고요. 헤드업에 around view에 엔진 룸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요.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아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33% 감가된 7,890만원에 제가 가성비 있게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1억 1,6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1%, 금액으로 약 3,600만원이나 감가되어 있습니다. 벤츠 GLE 클래스 4세대, GLE 450 4매틱 4륜이죠. 완전 무사고에 보험이력 없고요. 판금 도색조차도 없는 차량, 휠기스까지 없어요. 오, 컨디션이 진짜 대박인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31% 감가된 7,999만원, 20년식이고요. 54,000km 달리고 있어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성능 보겠습니다. 54,000km 달리고 있고요. 보시죠. 용도 이력조차도 없습니다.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요. 정말 깨끗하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와 있고요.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죠. 너무 깨끗하죠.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가죽 컨디션도 마찬가지고 은은한 ambient light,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조차도 없죠. 54,000km 100% 실키로 쓰고 차선 히터 들어가 있어요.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운전석 조석 가죽 컨디션 최상급입니다. 정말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열선 들어가 있어요. 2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반지할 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Around view 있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2열 열선 시트, 각종 편의사항들, 안전사항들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개방감 있는 썬루프, 전동 트렁크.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실내 컨디션도 뭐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2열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좋고요. 핸들 포함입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around view에 2열 열선 시트, 각종 편의사항들, 헤드업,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성능 다시 보여드릴까요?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보험이력도 없고 판금 도색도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31% 감가된 7,999만원에 제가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인기가 많은 GLE 클래스, 그것도 4세대 4매틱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